지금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어요, 지금. 편지쓰기 공모전이 이제 시작되었단 말이에요, 이제.
편지 쓰기 공모전?
네, 제제 지금까지 편지 배달만 해봤지 편지를 써본 적은 있으세요?
제가 편지를 한 5,007만 건 정도 배달은 해봤는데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런 분들을 위해서 편지쓰기 공모전이 시작되었습니다.
그래서 그 편지 쓰기 공모전이 대체 뭔데요?
자, 이번 대한민국 편지쓰기 공모전은 통통 편지쓰기 공모전이에요.
통통? 저 지금 통통하다고?
아이, 아니에요.
그러시는 거예요? 저 갈래요.
앉아봐요. <laughs> 앉아봐요.
배달 밀렸거든요?
앉아봐요. 자, 통통은 소통과 통합 이 두 가지 말을 줄여서 통통 공모전이라고 합니다.
아, 소통과 통합.
네, 소통과 통합. 나와 다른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내용의 편지를 써서 여기 공모전 사무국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
그럼 공모전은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나요?
네, 누구나 다 참여를 할 수 있죠.
저는 새인데 새도 공모를 할 수 있나요?
제제 씨는 편지를 많이 날라다 주세요. 네, 네, 새는 안 됩니다.
새는 안 된다. 그러면 새 말고 어느 부분이 있죠?
초등학교 저학년, 초등학교 고학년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 일반 이렇게 총 5가지 부분이 있습니다.
아, 5가지.
하나 더.
아, 5가지.
그렇죠.
아, 나 손 4개구나.
네. 네.
경품 같은 건 따로 없나요? 저는 자본주의 사회 노예로서 경품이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.
이번 공모전 시상은 총 46명, 총 1,000만 원 이상의 시상금과 상장을 함께 수여가 됩니다.
1,000만 원?
네, 총 금액 상금 1,000만 원.
저는 지금부터 쓰면은 한 내년쯤까지 완성이 될 것 같은데 내년에 제출해도 되나요? 기간이 언제까지죠?
아, 안 돼요. 기간은 9월 2일부터 10월 28일까지, 그러니까 공모전을 하려면 10월 28일까지 꼭 보내주셔야 돼요, 제제. 공모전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여기 밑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은 여기 꼭 눌러가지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.
여기 여기 여기. 구독도 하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.
그러면 우리 다음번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저 배달 밀렸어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